날씨가 춥다.
음.
감기 조심해.
음.
와, 김치 맛있겠다. 이런 김치도 만들 수 있어?
겉절이?
어.
쉽지.
아, 집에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김치도 이건 김치도
아니, 배추김치는 잘 하겠는데 이거는 더 어려운 거지.
똑같아. 절여놓은 다음에 겉절이식으로 담으면 되는 거야.
밥은 뜨거우니까 뚜껑을 열어놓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 이파리로.
돼지들은 감자탕이 나오기도 전에 김치에 밥을 먼저 싸먹습니다.
음.
24시 조마루 감자탕.
핸드폰 갖고 왔는데.
와, 감자탕이 나왔어요. 부드러워.